지난주 폐막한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는 올해 첫 행사였지만 성공의 가능성을 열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같은 배경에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박영훈 기자입니다.
전시관을 찾은 관람객들이 사투리를 섞어 즐겁게 풀어내는 설명을 들으며 작품에 푹 빠져듭니다. 설명에 나선 이들은 작품 안내를 맡은 도슨트들로 열다섯 명이 활약했습니다. 네 차례 교육은 기본, 안내를 맡은 이들 모두 작가 명단을 확보해 작품을 공부하는 등 관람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되도록이면은 음, 관람객이 이해하기 쉽도록 어, 재료 선택이나 또는 기법 면에 대해서 좀 충분히 설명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백오십 명의 자원봉사자들은 여섯 개 전시관 안팎을 누볐습니다. 대학생과 퇴직자 등 개막 전 미리 신청한 이들은 두 달간 비엔날레 현장에 손발이 됐습니다.
먼저 친절하게, 따뜻하게 또 어떤 그 어려움이 있다면 쫓아가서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자신의 어떤 다짐이라고 할까요? 그런 마음가짐을 시작을 했었거든요.
무엇보다 비엔날레를 찾은 이십구만 명이 넘는 관람객들은 수묵의 가능성을 여는 열쇠가 됐습니다. 이공일팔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 작품을 어떻게 활용할지 등 고민이 많지만 이번 비엔날레 기간 보여준 시민들의 힘은 이 년 뒤 비엔날레 준비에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영훈입니다.